로널드 레이건님이 이십 일부터 NC파크 재개장할 수 있게 조치한다는 기사가 좀 떴다.
음.
그래서 좀 보니까 시설물 정비를 십팔 일까지 마무리를 한다고 뭐 이렇게 기사가 나왔더라고요.
네.
네, 창원시가 부랴부랴 브리핑을 한 것 같은데요.
네.
아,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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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시설물 정비를 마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, 어, 저는 솔직히 여기에 대해 쓴소리를 하고 싶습니다.
어.
네.
울산으로 넘어가기까지 과정이, 그 과정 동안 창원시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.
그쵸.
음.
그리고 저는 어, NC 창단 때부터 담당을 했었거든요.
음.
네.
엔씨가 일 군에 들어오기 전부터 창단할 때, 뭐 진해, 간해, 만해 할 때부터 담당을 했었는데, 그때 창원시의 모습은 뭐 간 쓰레기 다 빼줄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
아.
네.
네.
그때 당시만 해도 엔씨가 만들어질 때 창원 말고도 다른 유력한 뭐 그런 뭐 수도권 다른
음.
그렇죠.
곳에서 원하고 있었고 뭐 그런 경쟁들이 있었고, 그래서 그 당시 케이비오 총재가 아, 이 정, 이 정도로 약속해 주라 해서 엔씨가 그쪽으로 들어가게 된 건데요.
음.
그런데 이 뒤에 사고가 난 뒤에 그런 모습들은 너무나 실망스러운 모습이고, 그래서 엔씨에게 모든 책임을 정, 엔씨도 책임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.
음.
엔씨에게 모든 걸 책임을 전가한 다음에 부랴부랴 울산 문수구장, 심지어 롯데 이 두 번째 구장입니다.
네.
네.
그곳까지 가기까지 엔씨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, 창원시가 얼마나 외면을 했는지 이런 모습을 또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어제 아마도 이 국토부에서 나온 그런 시행 때문에 뭔가 좀 부랴부랴 브리핑을 한
음.
네.
모습인데, 국토부에서 어, 창원구장 말고도 다른 곳도 만약에 하자가 있으면은 경기를 못하게 하겠다는 식으로 이렇게 좀 약간 세게 이렇게 나온
오.
어.
입장을 어제 뉴스에서 봤습니다.
네.
네.
그래서 아마도 이 야구 구장을 전반적으로 바라보는 관리 쪽에서의 국토부까지 좀 개입이 되는 그런 모습이니까 이렇게 오늘 브리핑을 한 것 같은데요. 어, 창원시는 처음에 그 당시에 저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당시에 뭐 정치인들과 뭐 그 당시에 서로 창원시가 사실은 그 합쳐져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.
마산과
네.
그렇죠.
진해와 창원이 합쳐져 있는 그런 시인데
음.
음.
서로 그 뭐, 뭐 진해로 끌고 간다는 둥 창원으로 끌고 간다는 그때 정말 아웅다웅했던 그런 모습들이 정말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데,
음.
음.
이제서야 엔씨파크가 지어지면서 그래도 또 창원에 정말 야구를 목말랐던 그런 팬분들의 그런 부분들을 채워주면서 어, 어, 소위 말하는 또 뭐 시에서는 창원 엔씨파크, 창 엔씨가 뭐 시에 기여한 게 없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다고들 하는데, 그런 워딩 자체는 너무나 이렇게 화나는 워딩이고요.
어.
그래서 지금 야구가 천만 관중을 바라보고 하는 이런 시대에 어, 오히려 창원시가 이럴 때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
그렇죠.
음.
수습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하는 것들이 더 좋은 모습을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오늘 한 브리핑의 내용은 어, 솔직히 시설부 정비를 마친 그 정도고, 언제부터 지금까지 당장 뭐 울산에 가려고 했던 엔씨를 이때부터 데리고 오겠다 이런 내용도 아닌 것 같고요.
음.
부랴부랴 좀 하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서 조속한 재개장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 조속이 언제인지는
아.
아.
모르겠고 엔씨는 지금 당장 울산으로 갈 준비를 마쳤는데 어떻게 할 건지는 모르겠습니다.
야, 네.
그래서 어, 이런 탁상공론 같은 모습들 너무나 실망스럽게 보여주면서 근데 흔히 또 말하는 야구장과 이 시야의 그런, 그런 동상이몽 같은 것들이 좀 종종
아. 네.
네, 네.
언급이 되곤 하잖아요. 근데 이번 사태로는 좀 창원시에 대한 그런 실망감이 너무나 크고 이 야구단이 유치하고 있는 지방으로서의 자세가 맞는 것인가.
음.
그래서 울산으로 간다고 해도 그 울산은 그 혹-, 혹서기에 정말 더운 곳이거든요.
아. 네네. 그 잔디도 그렇고 인조잔디도 그렇고.
왜냐하면 예, 네, 프로팀도 가끔 가는 그 롯데 선수들이나 이렇게 가끔 가는 경기에서도 마-, 정말 불편함 많이
아. 네.
맞아요.
호소하는 곳이기는 합니다.
네.
그런데 갑자기 울산 문수구장으로 가니까 이런 속이 뻔한 브리핑을 내놓는 것은 어, 저는 이 조속한 기간이 언제인지도 너무
네.
음.
의문이고요. 정말 좀 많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창원시.
예.
네.
그러니까 지금까지 뭐하다 간다고 하니까 울산 구했다고 하니까 네,
네.
그러니까, 예.
울산 구했다고 하니까 뭔가 무빙이 나온 것
너무 속보이잖아요.
이게 타이밍이 너무 안 좋지 않나.
같아서. 네.
예, 왜 지금 미리, 예, 뭐 할 수 있었던 상황도 있었을 텐데.
네.
야구 없이, 아, 야구 없어 상인 다 죽는다. 뒷짐지던 창원시, 아, NC 울산 가자
아,
음.
허겁지겁, 아, 회의, 민원은 불통. 회의.
아, 정말 그 아주 옛날 얘기인데 그 다저스가 브루클린 시절 뉴욕에 있다가 서부로 넘어올 때 엘- 각 여러 도시를 검토를 하고 있었어요.
예. 네.
검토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엘에이가 제일 정말 이렇게 구애를 강하게 했던 거죠. 근데 최종적으로 다저스가 엘에이로 프랜차이즈를 가겠다라고 제일 결정적으로 얘기한 게 시가 소유하고 있는 지금 그게 다저 스타디움 자리입니다.
아, 네.
음.
근데 다저 스타디움 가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.
저 가봐, 한번 가봤어요.
아시는지 주차장 어마어마하게 넓죠.
어.
엄청 넓어요.
예, 그 땅 대지 어마어마하잖아요.
걸어 나온 데만 시간이 엄청, 예, 예.
그거 다 시 거거든요, 원래.
아.
그거 무상으로 다 줬어요.
오.
오.
그리고 구장까지 다.
오.
네.
저주고 와라.
아.
근데 전 아까 이제 김하진 기자 말씀하신 뭐가 딱 귀에 박혔었냐면은 구단이 시에 해준 게 뭐가 있냐고요? 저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죠?
음.
어.
그러니까 왜 그러면 그 시에서 거기서 우리가 인력을 정말 뭐랄까 채용, 인력 채용에 대한 그게 증가하게 되고 거기서 소비되는 돈이 또 얼마가 되고 왜냐하면은 창원시의 NC 팬분들도 가시겠지만 요즘 원정 응원으로 엄청나게 가셔가지고 거기에 오셔가지고 돈을 써주고 가세요.
음. 네. 그럼요. 네네.
음.
요즘은 너무 소비가 안 돼서 문제라 그러는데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지 전
음.
음.
그분들의 생각 모르겠습니다. 제가 모르는 사정이 있다 모르겠지만 아주 제 개인적인 그런 생각으로는 전혀 이해가 안 됩니다.
음.
네.
네. 뭐 지금 그 주변의 상인분들도 정말 너무 힘들어하고 있다는 얘기도 들리고
네.
아,
있고, 지금 그 음, 문수 경기장으로 결정이 됐다고 하는데 거기 또 선수들이 숙소로 있을 만한 곳이 없대요. 그렇죠? 지금
음.
없어요. 그
없.
어, 맞아, 맞아.
앞에 택시도 잘 안 잡힐 뿐더러 한참을 좀 나가야 되고
예. 그래서
음.
그 주변 상권이야말로 그 주변에 상권이 정말 없는 곳입니다.
아무것도 없어 거기.
네네네.
예. 그래서 선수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제가 보니까 구십오 킬로미터더라고요.
어.
창원부터 그 이제 예, 거기 엔씨파크부터 구십오 킬로미터니까 한 1시간 반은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원정 아니에요?
<laughs>
그냥 원정
그죠.
진짜 문수구장은 주변에
계속?
사실상 네.
아, 그러니까.
아무것도 없죠.
엔씨는 올 시즌 내내 원정을 뛴다라고 이렇게
예.
맞아요.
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엔씨는 이 와중에 오 연승을 달리면서 좋은 성적을 내주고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요.
그래서
아.
아, 참.
아 근데 이런 너무 속보이는 이런 모습들이 너무나 이렇게 화가 <laughs> 나고요.
음.
그래서
예.
음.
어, 정말 야, 그 주변의 상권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예전에 처음에 마산구장 쓸 때부터 그, 그 엔씨를 지켜봐왔었는데 그 주변에 뭐 그, 그, 그 주변에 홈플러스 하나 정도 거의
네.
어, 맞아.
무언가가 없었어요.
예.
그런데 지금은 가면은 정말
네. 맞아.
맞아. 어.
괄목상대한다고 할 정도로 그 엔씨파크 야구장 자체가 관광 명소 중에 하나가
음. 예.
맞아요.
되고 그 주변에 정말 많은 가게들이 생기고 했거든요.
음.
음.
거기서 나온 그런 일자리 창출이나 그런
음.
그렇죠.
것들에 대한 경제 상승이나 또 지금 요즘 야구 팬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팀이 창원을 가든 어디를 가든 다, 예,
다 따라가요.
어,
무조건 다 따라가서 거기에 거기 가기만 하나요?
음.
거기에서 또 맛있는 거 먹고
그럼요.
어,
다 하고 여행 겸 다니는 이런 시점에서 어, 이런 행보는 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음. 저 하나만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면 저희 중계 가잖아요. 창원 엔씨파크에 중계 가면 기차 막차가 서울 가는 게 아홉
어. 아, 그거.
아, 그렇습니다.
시 사십오 분인가 끝나요. 끊겨,
예, 그거 다, 다,
맞습니다.
끊겨.
네.
못, 못, 못 하죠.
예,
끊겨면은 저희도 아, 일단 올라가고 싶은데 왜냐면 다음날 또 일정이 또 있고 하니까 못 갑니다.
예, 맞아.
그럼 팬분들은, 원정 오신 팬분들은 그
네.
음.
경기 다 보시면 못 올라가세요.
맞아요.
그래서 예.
그래서 중간에 가시거나 아니면 그냥 더 하루 더 있어야 돼요.
자야 된다.
아니 그래서 이것도 좀 창원시랑 그 케이티엑스 쪽이랑 얘기를 좀 해서 코레일이랑 얘기를
코레일. 네,
아.
해가지고 조금 한 편, 기차 한 편 정도만 늘려주면 좀 좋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항상 있었거든요.
네, 네,
아.
그러니까 이런 민원들도 좀 빨리 좀, 좀 처리해줬으면 좋겠는데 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.
네. 그 부분도 제가 <laughs> 담당을 오래 하면서 케이티엑스로 다니기 너무 힘들다, 막차가.
네,
네.
어쨌든 그날 경기를 출장, 출장 간 기자는 그날 못 올라오는 거잖아요.
못
네, 네,
그래서
올라와요. 버스 타야
네.
네, 제가 한번 버스 타고 올라가다 쌍코피 터진 적이 있습니다.
돼. 저도 버스
네.
<laughs>
타면은 저기, 저기 세 시에 내리거든요.
새벽, 예. 예, 새벽 한
어.
네.
세 시, 네 시에 도착해요.
그러면 집에 택시 타고 들어가면은 네 시쯤 돼요.
네, 네,
그러면 이제 씻고 누우면 다섯 시거든요. 그냥 다음날 아침에 올라가는 게 나아요.
네,
<laughs> 그러면
아.
그렇죠.
그냥.
그래서 이런 것들이, 그래서 그때 아마도 단장님이 어떤 단장님 기억은 안 나는데 이런 것들 시나 이렇게 좀 조율을 해서 팬들이 왜 그 창원에 왜 이렇게 심지어 기자들도 많이 안 가요.
예. 음. 맞아, 맞아.
네,
무기자인 날들이 많거든요.
그러니까 못 가지, 그러니까.
그래서 많이 유치하려면은 기차가 있어야 가죠.
아.
기차 이게 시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, 뭐 이렇게 이야기도 계속 건의를 해갖고 계속 나왔던 이야기들인데 그런 것들이 좀 원활하게 되는 모양새는 아닌 것 같았습니다.
예. 아, 예.
네.
창원시가 좀 협력하고 협조해주고 또 많이 좀 열심히 좀 노력을 해줘야 되는데 좀 안
네.
네.
되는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.
예, 이해는 해요. 예, 케이티엑스 뭐 적자라는 얘기도 있는데 그건, 그건 아는데, 아니 근데 올라가는 그 관, 그 관중분들, 팬분들을 생각하면 한 차 다 몰아갈 수 있으니까.
네. <laughs> 아, 네, 맞아요.
<laughs> 네.
네.
그 정도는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죠.
네, 아, 쌍코피 오바라고 하시면 진짜 쌍코피 터졌었습니다.
예.
네.
<laughs>
<laughs> 야, 오늘 근데 우리 김하진 기자님께서 좀 오늘 아, 대놓고 좀 쓴소리
네. 어, 네.
네.
하셨는데, 아, 아까 또 카운터님께서 아, 이런 유튜브 채널 없다고, 이렇게 쓴소리 하는 채널
아,
어,
없다고.
감사합니다.
아, 네, 저는 오래, 오랫동안 엔씨를 봐왔던 기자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네,
아, 그러니까 그러니까 할 수 있는 얘기지.
어, 애정이 있으시니까.
이거는 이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네.
맞습니다. 예. 아, 얘기하실 수 있어요.
네.
<laughs> 네.
네.